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시원시원한 전원주택을 보여드릴 건데요. 매매가는 12억으로 책정이 되어 있지만 매매가 조율은 물론 영상에 보고 계시는 집기류도 어느 정도 협의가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대지 전용 면적은 75평, 건축 연면적은 59평, 그리고 3층 다락 공간을 포함한 실사용 면적은 75평을 쓰고 있습니다. 기반 시설은 지열 보일러, 상하수도 인입, 개별 정화조인 현장이고, 제가 이 집주인분 고지서를 확인해 봤더니 1년 평균 한 25만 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해당 위치가 구신현 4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구신현 4리를 찾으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분당 우회도로가 있어요. 분당 우회도로가 있기 때문에 분당까지는 자차 5분이면 도달이 가능합니다. 뭐 서현, 판교, 서울로는 정말 차량 안 막히고 바로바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뭐 차량 2, 3분 거리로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 하나는 신현동 안에서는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공간 구성이 알차면서 이렇게 시원시원한 구조를 가진 이번 전원주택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제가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저 옆쪽으로 카포트로 설치를 해 두셔서 지하 주차 공간처럼 주차장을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앞쪽까지 우리 집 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추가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한 3대까지도 가능하고요. 그럼 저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신발장 공간부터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전실을 보여드릴 건데 신발장은 지금 양 옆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키 큰 장으로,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가운데에는 박스를 짜놨기 때문에 뭐 나가시기 전에 차키라든지 이런 지갑 같은 거 올려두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중문은 양개형 도어인데 스윙 도어입니다. 이제 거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1층의 구성은 거실, 주방, 방 하나, 공용 욕실이 있는데 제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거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해당 세대 같은 경우는 1층 바닥 면적이 약 한 30평이나 되다 보니까 모든 공간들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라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바닥은 600에 1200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금 벽과 천장은 모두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기본 옵션을 살펴보면은 천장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지금 이쪽에 한 5인용 소파 두시고 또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안마의자라든지 간단한 책상 같은 거 두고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은 이런 가구라든지 이런 가전들은 잘 협의하시면은 집주인분이 두고 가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 마음에 드시면 협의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반대편에다가 대형 TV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거실창 기준으로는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지인 시스템 창호를 썼습니다. 저는 그럼 이 창호를 통해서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마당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마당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잘 꾸며놓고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는 관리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잔디는 없애고 관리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고 바베큐 파티 즐기셔도 좋고요. 지금 집주인분이 위쪽에 어닝을 설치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예쁘게 조경수도 식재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 펜스 높이도 지금 한 1m 한 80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시선 간섭도 없습니다. 프라이빗하게 이 마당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럼 저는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거실을 지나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아늑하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인데요. 일단 주방 전체적인 동선은 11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먼저 식탁 자리를 보여드리면 식탁은 한 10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식탁 원하시면 두고 가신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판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금 이 하부의 수납 공간은 콘크리트 패널을 썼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디트리쉬 제품의 인덕션, 그다음에 팔맥 후드 이렇게 다운 드래프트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사각 싱크볼이 있고, 이쪽 하부에 지금 식기세척기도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옆쪽은 전부 다 건식 무늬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금 이 콘크리트 패널 안에는 전부 다 가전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는 냉장고 이렇게 빌트인으로 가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광파 오븐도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이쪽 공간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용도실을 보여드릴 건데, 다용도실 문이 바로 여기에 이렇게 감춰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딱 열고 비밀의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 주방에서 이 공간을 설명을 못 드렸는데 지금 이 공간으로는 우리 집 주차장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바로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럼 제가 1층에 있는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1층에 있는 방입니다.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거든요. 일단 마감 소재는 거실과는 다르게 전부 다 원목으로 바뀌어 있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옆쪽에 창도 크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장이 쭉 있기 때문에 여기는 침대와 책상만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방 보일러 조절기도 따로 있어요. 제가 이렇게 1층 방도 보여드렸고, 이제 1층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공용 욕실 앞쪽으로는 비데가 설치가 된 양변기, 세면대, 거울이 달린 수납장, 그리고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이렇게 수전이 있는데 이 수전도 전부 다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환기창과 환풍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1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는 계단 및 창고 공간이거든요. 근데 공간이 꽤 깊숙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청소기라든지 이런 거 두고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의 구성은 거실, 주방, 마스터룸, 방, 공용 욕실이 있는데 먼저 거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실 주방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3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이 반대편에다가 스크린이라든지 이런 거 두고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옆에 큰 창이 있어요. 이제 제가 2층에 있는 주방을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쿡탑 같은 경우에 여기에 숨겨져 있고요. 여기에 보조 싱크볼, 그 다음에 환기창, 이 반대편에다가 냉장고 하나만 두시면은 주방으로서의 기능은 완벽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이제 마스터 룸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스터 룸의 침실 공간인데 지금 이미 침대월이 이렇게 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매트리스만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침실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기에 뭐 안마의자를 두셔도 되고요. 뭐 소파라든지 원하시는 가구 다 배치를 하셔도 됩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옆쪽에 화장대도 갖춰져 있어요. 이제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쭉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공간이 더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자주 입으시는 옷 걸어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전부 다 이렇게 예쁘게 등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제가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이쪽으로는 세면대 하나와 요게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요게 드라이기라든지 고데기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 옆쪽에 욕조가 있어요. 근데 이 욕조가 약간 일본 온천 느낌의 이런 편백 욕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환풍기와 천장에는 복합 환풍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양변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일체형 비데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마스터룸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이제 2층에 있는 방을 한번 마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아까 2층 거실에서 말씀을 못 드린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사우나 공간 있죠? 이것도 원하신다면 집주인이 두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TV까지도 두고 가신대요. 그럼 2층에 있는 이제 서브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가 2층 서브룸이고 여기는 모든 공간이 정말 다 널찍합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있고 여기는 책상과 침대만 두시면 되거든요. 왜냐면 바로 옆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옷 수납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2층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1층 공용 욕실과 동일합니다. 먼저 일체형 비데, 세면대, 거울이 달린 수납장, 파티션 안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환풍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2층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 3층으로 올라가서 3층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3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3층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바닥에 난방이 들어오기 때문에 방으로서 충분히 기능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집주인분은 여기를 그냥 홈짐으로 쓰고 계세요. 와, 그리고 집주인분이 두고 가시는 게 이거와 여기에 이 자전거 두고 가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헬스장 가실 필요 없이 여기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도 있고 저 옆쪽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집주인분이 이런 골프장으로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남는 공간에는 지금 이렇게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컨도 집주인분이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3층에 있는 테라스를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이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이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집주인분이 태양광을 한 5kW를 설치를 해 두셨거든요. 날이 좋은 날에는 여기서 바비큐를 즐겨 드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테라스로 나오니까 주변이 전부 다 숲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차를 마시거나 나만의 시간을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난간 같은 거는 전부 다 큐블록으로 마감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성적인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공간 구성이 정말 알차고 시원시원하지 않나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